여기는 인천 서구 심곡동입니다. 우측으로 가서 저 멀리 보이는 게 아시아드 경기장이고요. 이 갈색 띠가 있는 건물 오늘 소개할 매물인데 해당 매물 엘리베이터가 있는 5층 중 4층 매물입니다. 이 매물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이 서구청역인데 조금 멀어요. 네이버 길찾기로 867m 떨어져 있고요. 해당 매물은 수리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. 수리는 좀 하셔야 되는데 구조가 너무 잘 나왔고요. 그래서 가격이 너무나도 착합니다. 거실이 있는 투룸, 엘베도 있는데 이 금액 좋은 금액이에요. 너무 추천할 만하고요. 이 안방에 베란다가 있고 이쪽 방향은 남향입니다. 유튜브 채널 매물번호 25-269번으로 풀 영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